안녕하세요. 뜨개 언니들의 막내예요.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은 편하게 어깨로 메고 다니실 수 있는 네트백 만들어 볼 거고요. 어, 가방 크기는요, 가로 이십팔, 세로 이십구 정도 되는 가방이에요. 편하게 노트 담고 다니실 수 있는 가방이고요. 지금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준비물은 면사 이십사 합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, 그리고 저는 조금 더 얇은, 그 전에는 어, 이십사 합을 썼을 때 칠 호나 팔 호를 썼는데요. 이 아이는 면사 이십사 합 중에서 조금 얇더라고요. 그래서 육 호 바늘 사용할 거고요. 가위랑 돗바늘, 그리고 여기 표시링, 표시링이나 표시 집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. 처음 시작은 사슬로 시작을 할 거고요. 사슬은 마흔다섯 개 해주시면 되세요. 준비고 잡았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기 끝과 끝에서는 지금 한길긴뜨기를 세 코씩 할 거거든요. 그래서 기둥코 사슬 세 개를 한길긴뜨기 한 코로 생각을 하시고, 그 다음 네 번째 사슬에서 다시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한번 해주시고요. 그리고 사슬마다 한길긴뜨기 각 코에 한 번씩 마흔세 번 해주시면 되세요. 한길긴뜨기 각 코에 음, 윗부분 실 있죠? 거기 한 가닥만 잡아서 마흔세 번 해주세요. 끝에랑 끝 모서리 코는 생각하지 마시고 가운데에서 마흔세 코 해주시면 되세요. 마흔세 개 다 됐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에서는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세요.
하나, 두 개 해주시고 세 개. 이렇게 세 개를 하는 이유가 가방이 그냥, 어, 에코백처럼 이렇게 딱 반 접히는, 음, 네모났기 때문에 이 한쪽 코가, 그러니까 이 두 코는 접혔을 때 마주보는 코고 이 한 코는 옆에 기둥으로 되게끔 세 코 한 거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쭉 이 한 줄만 해가지고 한길긴뜨기 마흔세 개 여기 끝코 전까지만 음, 하시면 되세요. 음, 자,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마흔세 번 왔고요. 마지막 코에서 여긴 지금 기둥코 하나랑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두 코 돼 있잖아요. 여기 옆에 한길긴뜨기 한 코 더 총 세 개 해주시고 기둥코 사슬 세 번째에서 빼뜨기 해주실게요. 빼뜨기 했고, 우리 보면 여기 보면은 지금 가방 밑단에 하나, 둘, 셋, 넷 얘는 한길긴뜨기로만 되어 있거든요. 저희 지금 한 단은 했으니까 늘림 코 없이 그냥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해주셔서 총 구십이 코씩 단마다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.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쭉 구십이 코, 구십이 코 하시고 총 세 단 더 해서 네 단까지 만드시면 되세요. 자, 이제 빼뜨기 할게요. 자, 이제 네 단까지 다 끝났고요. 이제 여기 보면은 네트 모양 보이시죠? 이제 이렇게 뜰 거예요. 그래서 네트는 한길긴뜨기 하나랑 사슬 하나가 같이 가야 돼요. 이거를 저는 지금 영상에서 세트라고 얘기를 할게요. 이 한길긴뜨기하고 사슬 하나 할 때 그 다음 편에 건너갈 때는 꼭 밑에 사슬 하나 건너 가셔야 되고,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랑 사슬 하나 요렇게 기역 있죠? 이거를 한 세트로 얘기를 할게요. 자, 일단 우선은 기둥코 사슬 세 개, 여기 이제 사슬 하나 포함을 해야 되니까 사슬 하나 더 해서 요렇게 기억되게끔 한 세트처럼. 그리고 옆쪽으로는 세트 이제 두 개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코 있죠? 이 한길긴뜨기 하나 건너뛰고 다음에서, 왜냐면 여기 사슬 하나 있죠? 그러니까 한 코 건너뛰고 옆에서 세트 두 개 해야 되니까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 코 건너뛰고 다시 음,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음, 요렇게까지 세트는 두 개 해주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네 개, 네 개만 해주시면 되세요. 여기 사슬 하나 했으니까 여기도 한번 띄고 한길긴뜨기 네 번. 네 번 했고요. 그 다음 다시 또 세트 열세 번 할 거예요. 자, 그럼 세트는 무조건 한길긴뜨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 사슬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사슬 하나. 그래서 한 세트가 지금 됐죠? 사슬 한 코 건너뛰고 여기 코 하나 건너뛰고 다시 또 한길긴뜨기 하고 사슬 한 세트. 그 다음 다시 또 다음 세트 세 세트. 그 다음 다시 또 한길긴뜨기 사슬 네 세트. 이런 식으로 열세 세트 할게요. 열세 번째까지 됐고요. 그 다음 다시 한길긴뜨기 네 번 해주세요.
꼭 여기 사슬이 있어, 사슬을 사슬로 끝난 부분 밑에는 한 칸씩 건너뛰어야 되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. 한길긴뜨기 네 개 끝났으면 다시 이제 세트 여섯 개, 여섯 번 할 거예요. 네 개 끝나고 세트 여섯 번 해야 되니까 한길긴뜨기로 시작. 그래서 사슬하고 세트 하나, 세트 둘, 세트 셋, 세트 넷, 세트 다섯, 그리고 세트 여섯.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 다시 또 한길긴뜨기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네 번 끝나고, 그 다음 다시 한 개, 그 세트 한길긴뜨기랑 사슬 세트 그거 열세 번 해주시면 돼요. 처음 시작해야 되니까 한길긴뜨기로 시작을 해서 사슬 하나 하고 세트 하나 끝났고, 세트 둘, 세트 셋, 세트 넷, 음, 세트 다섯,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번째 세트 열세 번까지 됐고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다시 또 네 번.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세트 세 번 해주시면 돼요. 한길긴뜨기부터 시작하셔서 사슬 하나, 세트 둘, 세트 셋. 그 다음 빼뜨기는 기둥코 사슬 세 번째에서 빼뜨기.
음. 이렇게 하면 지금 무늬단 한 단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뜰 때 세트 두 번, 그리고 한길긴뜨기 네 번, 세트 이렇게 설명해 드렸는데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으실 수도 있어요. 여긴 지금 한길긴뜨기가 다섯 개인데 왜 한길긴뜨기 네 번만 하라고 하는지라고 의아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설명이 힘들 것 같아서 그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한길긴뜨기 네 개는 이렇게 하나로만 묶고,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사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세트로 제가 포함을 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다섯 개인데 왜 한길긴뜨기 네 개야 라고 어, 궁금해 하신 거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세트로 얘 끝에 것들은 그렇게 표시를 한 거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무늬단 한 단 끝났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같아요. 음, 기둥코, 사, 기둥코 사슬 세 개에 옆에 사슬 하나 하고, 그 다음 세트 두 번, 밑에 단과 똑같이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처음 다시 시작할 때는 기둥코 사슬 세 개에서 사슬 하나 해서 총 네 개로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, 쭉 자막 보시면서 하시다가 끝에서는 기둥코 세 번째에서 빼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저는 이거를 이 무늬단만 열일곱 단을 했어요. 그러면 하고 올게요. 음, 저는 총 밑단부터 시작해서 총 이십일 단까지 지금 다 진행을 했고요. 더 높이 원하시는 분들은 더 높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거는 지금 이십일 단까지 떴을 때는 이렇게 노트 한 권 들어가는 높이고요. 옆으로도 음, 충분히 가능한 높이에요. 자, 이제 그 다음은 어깨 끈, 끈 같이 뜨면서 마, 마무리 단을 하도록 할게요. 여기 빼뜨기를 했고요. 마무리 단은 짧은뜨기로 진행을 할게요. 그러면 기둥코 사슬 하나랑 짧은뜨기.
짧은뜨기는 총 열한 번 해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사슬 있는 부분은 제가 그냥 넘어갔는데 크게 크게 그냥 감아주시면 되고요. 열한 번째까지. 열한 번이 딱 여기 한길긴뜨기 다섯 개에서 끝나는 지점 여기까지예요. 열, 열하나 하고 어깨끈은 여기서 이렇게 음, 내려오게끔 한길긴뜨기랑 한길긴뜨기 요 사이서 할 거예요. 저는 어깨로 숄더로 멜 거기 때문에 사슬뜨기 칠십오 개 할게요. 음, 칠십오 다 됐고요. 실끈 엉키지 않게 조심해 주신 다음에 여기 한길긴뜨기 다시 시작한 부분 있죠? 여기서 짧은뜨기, 음, 여기서 짧은뜨기 시작하셔서 총 스물한 번 짧은뜨기 하시면 되세요. 둘, 넷, 다섯. 여기는 크게 음, 스물하나까지 됐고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슬 칠십오 개 하신 다음에 여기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그 다음 여기 한길긴뜨기에서 짧은뜨기 해줄게요. 이 짧은뜨기 포함해서 총 짧은뜨기 열 개 할게요. 빼뜨기 한 다음에 저는 지금 안쪽은, 안쪽에서는 가방끈을 따로 돌리지 않고 겉에서만 돌릴 거예요. 그래서 짧은뜨기 두 단 더 하고 올게요. 뭐 코 늘림, 코 줄임 없으니까 뜨다가 끈까지도 쭉 계속 뜨시면 되세요.
그리고 여기서부터 끈 사슬이거든요. 한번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걸 지금 끈할 때 두 코를, 음, 코에 두, 두 가닥을 한 번에 넣기에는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하나, 둘 부위가 있고 그 다음 코 연결해주는 이 선 보이시죠? 요 두 개를 한 번에 집어서 뒤 코까지 연결되게끔 요렇게 해서 끈은 뜨도록 할게요. 두 줄 한 번에 잡아서 뜨고, 여기도 두 줄 한 번에 잡아서 뜨고, 두 줄에 한 가닥 있죠? 이렇게 코 등까지 한 번에 잡으면 늘어짐도 덜하고 더 모양이 깔끔해지거든요. 여기도 이 세 가닥 중에 두 가닥, 여기도 세 가닥 중에 두 가닥. 아무래도 이렇게 이 다음 코 끝에 이 선까지 잡아서 뜨다 보면은 얘가 벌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 뜰 때 어, 얘가 뜬 콘가 안 뜬 콘가 헷갈리실 수도 있거든요. 그것만 잘 확인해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코스, 가방 끈, 코 확인해 가면서 뜨시면 돼요. 저는 칠십오 코 했으니까 칠십오 번 할게요. 자, 이제 마무리 빼뜨기 할게요. 끈 적당히 잘라주시고 안에 정리할게요. 여기 실 나와 있는 부분 다음 거에서 앞으로 빼고, 여기 입구에서 뒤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, 이 시작했던 부분 실과 지금 실 정리할게요. 안쪽도 정리해 주시면 되시고, 네. 음, 네트 숄더 가방을 만, 음, 음. 자, 이제 네트 숄더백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